고개 내밀지 마. 고개 내밀지 마. 상대는 그 유명한 3초 스나이퍼다. 뭐든지 간에 3초 만에 one shot one kill이라고.
아, 그럼 중대장님, 저희는 계속 고립돼 있습니까?
일단 저 녀석의 정체를 한번 알아봐야겠다. 고개 숙여. 하나, 둘. 아! 봤어! 총 맞아서 날라갔어. 아! 딴 거, 딴 거, 딴 거. 빵, 빵. 고개 숙여. 하나, 둘. 아! 빵도 맞았어. 자, 다음, 다음, 다음. 하나, 둘, 셋. 상대는 확실히 남자다.
중대장님 대단하십니다.
야, 근데 우리 쪽 스나이퍼는 왜 안 오는 거야? 그 2초 스나이퍼 있잖아. 2초 스나이퍼만 있으면 저 3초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 녀석만 있으면 모든 게 해결.
맞습니다.
그래, 스나이퍼 좋아. 자, 조심히 숙여서 조심히 와.
잘못 들었습니다.
조심히 숙여서 조심히 오라고.
잘 못 들었습니다.
숙여서 오라고.
예? 예?
네가 조심을 해야.
아우! 아!
아우!
아우!
엄마!
아!
우리 쪽 스나이퍼가 죽었다.
예.
죽었어. 야, 근데 의무병은 언제 오는 거야? 의무병.
의무병 오게 됐습니다.
중대장님 도착했습니다.
의무병.
됐다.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저만 믿으시면 돼요.
오케이 말해.
걱정하지 마세요.
의무병도 죽었어. 아, 이거 어떡하냐 이제.
중대장님 걱정하지 마세요. 낮에 얼려놓은 초코파이가 저를 대신 맞았어요.
초코파이. 그래, 초코파이.
걱정하지 마시고 구급함이 너무 멀리 갔어요.
그래, 구급함.
걱정하지 마시고 저만 믿으세요.
천천히. 좋아, 나이스. 와, 야, 진짜 죽었어. 이거는 초코파이도 없을 거 아니야.
자, 어떻게? 어떻게?
야, 다음.
중대장님 걱정하지 마세요. 이 정도 아픔은 제가 다 챙겨왔습니다.
그렇지, 역시 의무병 다워.
제가 누굽니까?
의무병.
저 의무병 우리 부대를 위해서 걱정하지 마십시오.
역시 의무병 답다. 저거 봐봐.
이 두 팔로 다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그 남은 두 팔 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 와, 야, 이건 100% 죽었다 이거.
이거 끝나.
나머지 지원군이나 기다리면서 우리 시간을 좀 벌어야.
중대장님 걱정하지 마세요.
아! 따라왔다.
그래.
이것까지 예상했어.
야, 예상을 했네.
내가 그래서 붕대도 챙겨왔어.
두 개.
그렇지.
걱정하지 마세요.
역시
의무병은 오른손만 있으면 돼.
오른손만 있으면 치료를 할 수가 있다 이거지.
이걸로 내가 다 치료해줄게. 이건 난리가 났구만.
야, 그래, 그래.
와, 이거 홍수가 났네.
야, 야, 그래.
중대장님 걱정하지 마세요.
야, 근데 여기서 저기까지 오는데 뭐 이렇게 오래 걸려?
지금 빨리 가고 있어요.
뭐 이렇게 오래 걸려?
어떻게 물 받아요 지금.
야, 됐고, 나 빨리 이 매복 하나 다친 팔꿈치나 좀 치료해봐.
중대장님 큰일 났어.
왜?
약을 다 썼어.
어디다가?
내가 등치가 크니까 약이 더 많이 들어.
아이, 뭐, 너 쓸모도 없네.
아이, 죄송해요. 아유, 내가 집결지를 못 찾았어.
예비군. 그렇지.
아우, 저거 왜 이렇게 먹어?
아니, 지금 뭐 하고 있었어요?
전쟁.
전쟁.
아, 전쟁 우리 때 또 많이 했지. 아유, 아이 근데 얘 뭐 하고 있어?
총 맞았습니다. 총.
아유, 센스가 없으니까 총 맞고 있지. 땀 위에 줄줄 흘리고 좀. 아유, 아, 제발 맞았어.
세 발 맞았어.
센스가 없는 게 아니라 저 녀석은 근호한 3초 스나이퍼, 3초 스나이퍼.
네. 아유, 3초 스나이퍼 다 방법이 있어. 잘 봐요. 3초 스나이퍼 딱 나타났다. 그러면 자, 1, 2.
오!
봤어?
뭐야?
자, 다시 보여줘. 자, 1, 2.
뭐야?
봤지?
나 뭐야?
봤지? 어?
너 뭐야? 나 뭐야?
너 아까 총 맞았다고. 너 차려. 차려, 똑바로 차려. 야, 우리 때는 안 이랬어.
예.
아유, 나 정말. 근데 얘기하다 보니까, 오늘 짬밥 뭐 나와요?
콩나물밥 나오기로 했습니다.
와, 나 여기까지 불러놓고 콩나물밥 너무하지. 아유, 나 그러면 PX 갔다 올 테니까 좀 이따 불러.
선배, 총.
아, 그래, 이제. 갈게. 자기야. 자기 거의 끝났어. 하나, 둘.
뭐야? 너 뭐야?
끝나 갈게. 하나, 둘. 자기야, 사랑해.
뭐야?
하나, 둘.
저
아니 근데 뭔 예비군이 저러냐? 어? 아, 야 됐고 그 학도병은 언제 와? 그 학생들도 징병.
학도병 오기로 했습니다.
아저씨! 아저씨! 저도 같이 싸울게요.
그래, 그렇지.
예.
야 근데 너 무기 어디 있어? 무기.
아, 가져왔죠?
무기 보여줘. 야, 이게 무슨 무기야?
이거 엄청 부드러워요.
아, 이게 무슨 게임인 줄 알아? 저 부드러운 키보드 맞아.
오늘 클랜전 아니에요?
클랜전 같은 소리하고 이게 무슨 게임인 줄 알아?
아, 걱정하지 마세요. 하던 대로만 할게요. 잘 봐요. 칼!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Fire!
아, 뭐야? 어!
셋, 너도.
왜?
야, 괜찮아?
걱정하지 마세요. 7초 뒤에 부활할게요.
아이,
아!
중대장님, 걱정하지 마세요.
어!
저한테는 오른팔이 있잖아요.
오른팔.
제가 학도병을 치료하겠습니다.
그래, 해봐. 야, 방금 총소리 뭐야? 방금 총소리 뭐야? 너 총 맞았어?
아, 저 괜찮습니다.
뭐야? 너 총 맞았어?
저도 아닌데?
야, 여기 왜 그래?
아, 이거 아까 다친 거예요.
아, 그럼 뭐야? 야, 너잖아. 너 빨리 총 맞았잖아.
그렇게 죽으면 어떡하냐, 야. 나 이렇게 만들어 놓고 네 제대로 죽어야지.
아이,
예상 못했어.
왜 너는 죽고 다 죽었어, 진짜.
와, 다 죽었다. 와, 다 죽었다. 쟤는 또 뭐야? 지가 이정현이야 뭐야? 아, 지 혼자 명명 찍고 있어.
아, 내 팬티를 왜 두고 가? 아, 진짜 이상한 사람 아니야 진짜. 아, 그럼 내가 이렇게 하면 줬어야지. 아, 쪽팔리게 진짜.
야야, 총 조심해.
아, 쏘지 마! 아, 나 열받아. 아, 뭐야 이 돼지는 진짜. 아이씨.
뭐야? 따님?
어.
성격 아 무섭습니다.
사춘기라 그래, 사춘기라. 어.
어떻게?
야, 다 끝났다. 이제 우리만 남았어. 야, 이제 모르겠다. 돌진이다. 어? 나 믿지? 자, 돌진이야. 하나, 둘, 셋!